삼성전자 갤럭시탭 S7 FE SM-T733는 디자인, 성능, 배터리 수명에서 뛰어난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얇고 경량의 고급스러운 외관은 손에 편안하게 잡히며 12.4인치 WQXGA 플러스 LCD 디스플레이는 색상 표현이 우수합니다.
Artlist.io.
퀄컴 스냅드래곤 778G 프로세서와 6GB 램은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지원하며 10,090mAh의 대용량 배터리는 하루 이상 사용 가능하게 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저장 공간은 최대 1TB까지 확장 가능하여 다양한 콘텐츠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들은 색상이 마음에 든다 며 성능이 뛰어나고 글쓰기와 인강에 최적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갤럭시탭 S7 FE로 스마트한 선택을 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